여름 필수 꿀템 무선 선풍기 삼 종. 누가 진짜 여름왕 무선 선풍기 삼 대장 비교전. 벽에 걸린 바람, 이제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절하세요. 좁은 공간에 선풍기를 둘 자리가 마땅치 않으신가요? Edon 벽걸이 미니 리모컨 선풍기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벽에 설치해 바닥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식을 채택하여 깔끔한 사용이 가능하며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작동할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무선 충전식 덕분에 선 정리가 필요 없어 편리하다고 평가합니다. 벽걸이형으로 공간 절약 효과도 뛰어납니다. 이제 여러분의 공간을 시원하고 깔끔하게 변신시켜보세요. Edon의 혁신적인 선풍기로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선의 자유, 듀얼팬의 강력함을 경험해보세요. 더운 여름철, 선풍기를 옮길 때마다 전선에 걸려 불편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큐오닉스 듀얼팬 무선 서큘레이터 선풍기는 어디서든 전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팬이 만들어내는 강력한 바람은 집안 곳곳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은 얼굴과 다리를 동시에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점이 좋았다고 평가했으며 간편한 이동성 덕분에 다양한 장소에서 손쉽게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무선의 자유와 함께 초미풍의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더운 여름, 선풍기 위치 때문에 고민하셨다면 이제 걱정 끝입니다. 아이지오 미니 무선 서큘레이터 에이치에프이는 어디서든 간편하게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초미풍 기능과 높이 조절로 당신에게 가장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결과 집안 어느 곳에서든 무선으로 이동하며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름 여행이나 캠핑의 필수템이라고 평가합니다. 화장실 환기에 활용했을 때도 매우 만족스러웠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아이지오 미니 무선 서큘레이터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해보세요.